이번 앨범은 모든 순간 끊임없이 증명해야 하는 휘브의 고민과 성장, 그리고 한계를 좀 깨부수겠다는 포부를 담았고 앞으로 당당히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담아낸 앨범입니다. 이번 앨범에서는 가상세계 속 이제 잠재력을 지닌 저희 멤버들이 게임 캐릭터가 돼서 무대라는 스테이지 위에 올라가 보여줄 한계 없는 가능성을 그려나가겠다는 의미를 담아냈습니다.
네, 한계 없는 가능성을 그려 나아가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방금 각기 다른 잠재력을 지닌 게임 캐릭터가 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멤버분들이 게임 캐릭터답게 직접 본인의 스킬들을 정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각자 우리 멤버분들 어떤 스킬을 갖고 있는지 우리 기자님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이더 씨.
네, 먼저 저는 Ready to Use Energizer라는 이제 캐릭터 명을 지었는데, 저는 강한 체력의 소유자이고 이제 잘 쓰러지지 않고 혹시나 쓰러지더라도 저는 바로 당당하게 일어나는 강인한 체력을 지닌 캐릭터입니다.
네, 강인한 체력 좋습니다. 하승 씨는요?
네, 저는 one food fighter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한 달 동안 샐러드만 먹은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 경력을 살려서 아무래도 이 능력을 적어봤습니다.
One food는 샐러드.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한번 상상을 해봤다. 좋습니다. 진범 씨는요?
네, 저는 New Snack Pioneer라는 능력 이명입니다. 새로운 과자를 개척하는 게 이제 능력인데요. 이제 새로운 종류의 과자를 누구보다 빠르게 이제 먼저 구입해서 체험해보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좋은 능력이네요. 이것도 진범 씨 본캐에 좀 담아낸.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유건 씨는요?
네, 저는 Purifier of Battlefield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전장의 정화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무기로 알콜 티슈라는 그런 이제 소독할 수 있는 것을 들고 다니면서 제가 다니는 곳곳을 정화시키겠다라는 포부가 담겨져 있습니다.
정화시키겠다. 좋습니다. 이정 씨는요?
네, 저는 Backstreet Shade Walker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산책하는 걸 평소에 워낙 좋아해서 산책에서 워커라는 좀 키워드를 따와봤습니다.
저도 산책 좋아하는데 좋습니다. 그 키워드를 따와서 또 게임 캐릭터 정했고요. 재하 씨는요?
네, 저는 Hyper Technology Spinner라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
스피너?
네, 맞습니다. 제가 옛날에 피겨 스케이팅 하던 그때 실력을 살려서 턴을 돌 때마다 에너지를 얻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아니, 방금 피겨 스케이팅을 했어서 하니까 몇몇 기자님들이 진짜 이렇게 또 리액션 해주셨는데 혹시 그러면 진짜로 피겨 하셨잖아요.
네.
뭐 짧게 스핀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럼 제가 제 능력인 이제 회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들에게 대표로, 우리 멤버분들 대표로 게임 캐릭터 스핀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하나, 둘, 셋! 야!
너무 좋은데요, 재하 씨. 네, 좋습니다. 인홍 씨는요?
네, 저는 코코넛 슬레이어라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 평소에는 차분한 스타일이지만 물약처럼 코코넛을 마시면은 카리스마가 생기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코코넛을 마시면 카리스마가 생긴다.
네.
좋습니다. 원준 씨.
네, 저는 Man of Steel Sole이라는 능력인데요. 강철 발바닥이라는 뜻이고요. 제 두 발이면 세계 어디든 정복하고 갈 수 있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강철 발바닥 한번 자랑 한번 해주실까요? 이 발바닥이 네, 또 게임 캐릭터다. 벌써부터 굉장히 흥미롭습니다.